자, 7번 연습곡입니다. 7번. 이 7번은 앞에 나온 기본적인 리듬과 똑같습니다. 똑같은데 단지 여기에 tenuto tonguing이라는 게 있고 스타카토 tonguing이라는 게 구분되어 있습니다. 거기 밑에 보면은 길게 그어져 있는 것들은 tenuto tonguing이 부드러운 tonguing을 하라는 뜻이고, 그 다음에 점이 찍혀 있는 것들은 아주 짧게 스타카토로 연주하라는 뜻입니다. 자, 이것을 정확하게 내가 구분해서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, 이 tenuto tonguing은 혀를 그냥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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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이런 발음처럼 하면 됩니다. 쉽게 쉽게 그냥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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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그 다음 스타카토 tonguing을 할 때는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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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이렇게 자르듯이 이런 발음을 이용하면은 훨씬 이해하기가 편합니다. 스타카토, 테누토를 길게 해라, 짧게 해라. 근데 어떤 이제 친구들은 혀를 어디에 댑니까? 뭐 저기에 댑니까? 여기에 댑니까? 이렇게 말씀들을 하실 때도 있는데, 그냥 아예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그냥 발음을 하세요. 발음을 그냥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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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이런 발음을 내가 마음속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자연적으로 몸이, 혀가 움직일 겁니다. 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